네, 오늘 양 팀의 주장 경기인데요. 예, 바둑리그. 변상일 선수와 안성준 선수의 경기인데, 예, 사실 뭐 지금 변상일하고 안성준 선수 두 선수는 올해 굉장히 성적이 좋습니다. 예, 안성준 선수는 뭐 타이틀도 올해 하나 차지했기 때문에 예, 뭐 더 대단한 그런 한 해를 보내고 있는데 30살이 넘어가지고 타이틀을 차지한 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성준 선수가 그만큼 자기 관리를 잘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91년생이니까 예, 만으로 32살, 내년 되면 33살이거든요. 예. 사실은 보통 프로 선수들이 그 정도 되면은 랭킹이 낮아지는 게 보통인데 안성준 선수는 오히려 랭킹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그런 기현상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랭킹 안성준 선수가 예, 현재 지금 7위까지 올라갔거든요. 이거 대단한 기록입니다. 이거 7위까지 올라간 건. 그래서 지금 안성준 선수의 이 모습은 정말 대단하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안성준. 예, 지금 예, 랭킹 7위예요. 7위 안성준. 대단하고, 예, 변상일 선수는 지금 랭킹 3위인데 사실상 지금 박정환 선수하고 조만간에 랭킹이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이 두 선수가 아마 랭킹의 변화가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좀 듭니다. 예, 지금 변상일 선수가 백이고 안성준 선수가 흑인데요. 예, 요 바둑 지금 현재까지는 변상일 선수가 약간 유리한데 지금 팀의 에이스들 대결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요 바둑 처음부터 한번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변상일 선수가 백인데 예, 양화점 두고 이제 걸쳤거든요. 예, 날일자 두니까 예, 지금 날일자로 지켰다. 예, 지금 걸치니까 예, 날일자. 자, 여기는 뚫었어요. 예. 잘 뚫는 수를 잘 안 두는데 예, 지금 뚫어버렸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오랜만에 등장하는데 최정이 아주 좋아하죠. 예, 다른 선수보다 최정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보통 많이 두는 수고요. 예, 끊으면 여기를 밀고요. 이거 두면은 여기 늘고. 예, 이렇게 둘 때 이제 여기를 이어서 바로 싸울 수도 있고 손을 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예, 끊었네요. 나가고 단수 친 다음에 바로 이어서 싸우죠. 왜냐면 이쪽에도 흑의 응원군이 있고 이쪽에도 흑의 응원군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어서 싸우는 게 지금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요 지금 전투하자고 하는 게. 예. 막상 여기 둘 때 예전에는 밀어 올렸는데 요즘은 밀어 올리지 않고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더 많이 두죠. 요런 경우엔 입구자 두고 뛰니까 예, 붙였습니다. 자, 찝어두고 예, 젖혔는데 예, 밀었네요. 뛰고. 자, 지금 여기를 민 다음에 뛰었잖아요. 근데 요쪽에 돌이 있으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이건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선수한 다음에 밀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그냥 놔두고 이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 사실. 두 가지가 지금 다 가능한데 예, 정석 선택으로만 본다면 흑이 뭐 그렇게 크게 나쁠 건 없거든요.
예, 이쪽 높이 왔네요. 예, 높이 두는 수가 좀 더 낫다. 왜냐면 여기 그 다음에 날일자 둘 때 자세를 좀 감안해서 둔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쪽으로 뭐 이렇게 지키자고 하는 건 막았을 때 흑의 자세가 너무 좋으니까, 예, 아무리 여기 살자고 하더라도 흑의 자세도 좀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안 둔다. 예, 입구자 나오니까 밀고, 예, 손을 뺐는데, 근데 지금 여기서 이거 밀었을 때 여기를 뒀는데 손을 빼고 이쪽으로 두는 건 조금, 예, 방향이, 예. 지금 여기 붙이는 수가 급소라는 거죠. 아, 여기가 좋은 수네. 근데 이 수가 잘 안 보인다. 보통 여기서 이거 붙이는 수보다 요 밑으로 날일자 두는 수가 생각이 많이 나잖아요. 붙이는 수가 은근히 괜찮아 보이네요. 야, 진짜 이거 빠지는, 이거 괜찮네. 이게 왜냐면 이렇게 뛰어나가면 여기가 너무 급소거든요. 그럼 이게 지키면 여기는 여기대로 흑이 아주, 예, 좋은 모양이고 백은 곰마면서 또 들여다보는 것도 선수잖아요. 그거 싫은데 이걸 갖다가 여기를 붙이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늘면 여기를 그럼 둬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두면 여기 날일자 가는 게 엄청 좋네요. 그러니까 이 흐름으로 가는 게 좋네요, 사실. 근데 이제 손을 빼고 이쪽으로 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붙여둬서 요 선수를 하나 해두고, 자, 다가서서 압박을 했는데 날일자를 뒀죠. 아까 제가 도 얘기했지만, 예, 이거 날일자 두는 게 보통 우리가 생각나는 수인데 이게 날일자보다 무조건 붙이는 게 더 득이라는 거잖아요. 아, 근데 진짜 그러네. 붙여서 두면 거의 선수로 집을 챙길 수 있는 건데 날일자 두면 굳이 여기 안 받을 필요도 없죠, 사실은. 예, 약간 뛰었습니다. 예, 위에서 씌웠는데 씌우는 자세는 좋고요. 예, 늘고 손 빼니까, 예, 입구자로 지켰습니다. 여기는 우변 쪽이 굉장히 짭짤하게 지금 변상일 선수가 집이 지켜줬고 이걸 위에서 이렇게 눌러가니까 막상 여기 아까 전에 두 칸으로 협공한 게 좀 뻘쭘해졌고요. 문제는 여기도 약간 그러네요. 예, 지금 밀었다. 예, 늘고 협공했는데, 예, 지금 이거는 지금 밀었는데 여기 지금 다가 선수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이거를 두는 게 별로 득이 없어 보여요. 이거 두고 여기 옆구리 껴붙이면 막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뭐 이렇게 늘던지 아니면 뭐 이렇게 입구자 두면 곰마예요, 곰마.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위에가 이렇게 눌러가 있으니까 이거는 거의 흑을 협공하면서 공격하는 느낌이 드는데 더 좋은 느낌이죠. 예, 밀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밀면 여기 귀를 또 붙이는 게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타이밍이죠, 완전히. 여기를 붙이면 이게 민수가 약간 거의 헛수같이 되거든요. 예, 효과가 그런 게 있습니다. 예, 끊는 수 좋죠. 자, 요거는 단수였는데 왜 그러냐면 이걸 두면 요 단수를 당하잖아요. 그럼 여기 따내면 요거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 눌러 막으면 젖힐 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찌른 다음에 여기를 끊는 수가 돼요. 이거 두면 이렇게 단수가 되면서 이렇게 젖혀가지고 흑의 모양을 완전히 무너뜨리면서 지금 공격할 수가 있죠. 이거 싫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를 단수 칠 때 이렇게 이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거 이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되면 이거 엄청 이득 받죠. 그리고 여기 민게 약간 좀 뻘쭘해지는 상황이죠. 이거 두기만 해도 살아있고, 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날일자로 나가면 요 한 점 제압하는 것도 지금 괜찮아 보이고 뭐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예. 예, 단수 치고 예, 잡은 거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단수 치면 요걸 따내면 여기 단수 친 게 공짜가 됐으니까 득이죠. 요거는 이제 당연히 이제 백이 이쪽으로 나중에 끊어야 되겠죠. 예, 날짜 나갔습니다. 나가고 아예 손을 뺐네요. 이쪽을 두질 않았어요. 이거 괜히 이거 둬봐야 예, 여기 젖히고 이렇게 막아버리면 예, 이게 막히는 자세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럼 이걸 막히면 여기 집이 공짜에다가 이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자세가 별로 안 좋아요. 일단 괜히 나가자고 하면서 아직도 곤마인데다가 이쪽 집을 갖다 다 굳혀주는 게 있으니까 괜히 둬서 오히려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이쪽을 다 갔는데 밀고, 자, 지금 이거 잡으러 왔는데 변상일 선수는 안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지금 늘었죠. 완전히 배째라죠 이건. 여기는 단수 치면 수가 나니까 이거 이어야 되는데 이거 들여다보겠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 이을 때, 근데 여기를 이으면 어떻게 두지? 이걸 두나요? 아, 진짜 이거 두겠구나. 여기를 두는 건 이거 둬서 안 되고 이거를 두는 건 여기를 하나 끊어 놓으면 됩니다. 이거 끊어 놓으면 그 다음에 이거 두고 이렇게 끊으면 이거 둘 때 단수가 돼서 이거는 예, 흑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만 하나 끊어 놓으면 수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는 만약에 이걸 이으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거 이을 때 여기를 끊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단수 치면은 이때 이렇게 입구자 두면 여기 뛰는 수가 안 되니까 이걸 붙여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입구자 두면 이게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으면 여기가 지금 연결되는 순간에 흑이 잡히니까 이걸 받아야 되거든요. 그럼 후수로 지금 흑이 받는 거니까 집을 다 뺏기는 거죠. 이거 집 다 뺏기면 재미없죠. 예, 이거 집 다 뺏기면 진짜 재미없습니다. 예, 그게 싫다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안성준 선수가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 여기를 뛰고 이거 끊으면 늘고요. 이거 두면 있고 이렇게 둔 다음에 오히려 여기를 빵 따냄 주고 대신 귀를 다 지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쪽을 공격하는 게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두는 게. 예, 지금 이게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오히려 빵 따냄을 주고 예, 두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예, 요 그림으로 갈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면. 예, 오늘 에이스 대결인데 예, 에이스 대결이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면 바둑리그가 예, 더 재밌어질 수 있습니다. 예, 요번엔 또 용병 선수들도 많이 와가지고 예, 더 기대감이 좀 있거든요. 예, 바둑 팬 여러분들한테 많이 외면당했던 바둑리그인데 예, 요 바둑리그가 자리를 잡아야 바둑계가 건강해져요. 예, 왜냐면 선수들이 일단 기본적인 생활은 해결이 되고 그리고 나서 중국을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예, 다른 대부분의 선수들이 아, 바둑으로는 먹고 살 수가 없네 그러면서 전부 다 이제 토너먼트를 포기하고 예, 아니 물론 이제 레슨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모든 선수들이 다 레슨을 할 수는 없잖아요. 예, 토너먼트 프로들도 나와야 되잖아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바둑리그가 잘 돼야 됩니다, 사실은. 근데 잘 돼야 되는데 그동안 팬 여러분들이 그렇게 용병제도 도입해야 된다, 뭐 예, 시간 줄여야 된다, 뭐 별의별 얘기를 다 예, 했는데도 그때는 배부를 때는 그냥 외면하고 있다가 이제 진짜 예, 큰일 나게 생겼으니까 이제 바꿨잖아요. 너무 늦게 바꿨어요. 지금 20년 만에 용병제도를 갖다 도입했는데 10년 전에는 도입했어야 될 용병제를 너무 늦게 지금 도입을 해서 지금이라도 깨달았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과연 이게 실효성이 있을지는 좀 봐야 돼요. 왜냐면 너무 바둑팬 여러분들이 바둑리그를 외면해 버리셨기 때문에 그 외면하셨던 분들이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아무튼 그래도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제 한우진 선수가 이제 에이스 결정전 이겨가지고 예, 합천팀, 경남 합천팀이 예, 물가정보가 요번에 제일 우승 후보라고 하는 팀인데 예, 물가정보팀을 이겼거든요. 근데 이제 한우진 선수가 첫 판은 원래 졌어요, 한우진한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판을 이겨가지고 한우진 선수가 강동윤을 이기면서 진짜 뭐 상대팀의 에이스를 이긴 거니까 대단한 거죠. 근데 원래 합천팀의 에이스는 원성진 선수인데 원성진 선수가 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원성진이 첫 판을 이 한 판을 이겼어요. 이겼는데 두 판 연속 두기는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한우진 선수가 자진 등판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요 한우진 선수입니다. 굉장히 이제 뭐 완전 전성기에 진입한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해서 더 기대가 되는데 2024년이 더 기대가 되는 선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 한우진인데 예, 첫 판은 졌어요. 첫 판은 졌는데 예, 나중에는 이제 에이스 결정전에서 반집 이기고 활짝 웃는 모습이었죠. 강동윤 선수하고 아주 예, 마지막까지 치열했습니다. 자, 지금 변상일 선수하고 안성준은 난리가 났는데 예, 난리가 났어요. 예, 요렇게 받아. 야, 이런 수가 있냐 세상에. 와, 이게 뭔 수야. 이거는 있는 거보다 요렇게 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 두면은 이거 아까 전에 요게 이제 문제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를 두면 여기 그 있는 게 백이 선수가 안 되니까 이걸 뛸 수가 없죠. 요 단수가 되면서 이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야, 이게 빈삼각의 묘수인가? 그 유명한? <laughs> 야, 진짜 이 빈삼각은 생각도 못했던 수인데 와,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수가 나왔네. 예, 지금 날일자 갔는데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그냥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흑도 못 살아 있어서. 예, 충분히 지금 고기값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예, 지금 밀고 예, 지금 들여다봤는데 이게 죽을 모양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변상일 선수도 여기를 잇고 이거 둘 때 이렇게 두는 거는 이거는 예, 여기 둔 다음에 여기 치받으면 여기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석점 먹는 거 가지고는 좀 이상하죠. 이거 다 죽으면. 예, 당연히 지금은 살자고 해야 되는 거죠. 여기는. 예, 지금 흑의 사활도 걸려 있어서 백이 죽지 않는 모습이고요. 예, 이거는 바꿔치기가 됐네요. 지금 여기 넘은 거는 간접적으로 살겠다는 얘기인데 여기 두면은 이제 이거 늘어서 이거 둘 때 여기 두면 살았죠. 예, 간접적으로 산 겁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를 따내면은 그때 여기를 막고 이렇게 빠지고 요쪽은 이렇게 마무리되는 건데 이거 살기 전에 여기 끝내기로 이득 보는 게 좀 득이라고 본 것 같습니다. 변상일 선수가 너무 잘 됐는데요. 예, 이건 변상일 선수가 너무 잘 됐습니다. 예. 이게 그냥 살았는데요, 뭐. 예, 공짜로. 지금 요거 막는 거 선수하고 이제 손 빼고 변상일 선수가 여기 뛰면 뛰는 자세가 너무 좋잖아요. 이거 뛰면은 뭐 여기 밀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여기는 똑같은 거니까 이쪽 집만 지금 흑이 다 없어진 거잖아요. 예, 변상일 선수가 예, 승기를 좀 잡은 것 같아요. 아, 변상일 요즘 너무 잘 둬요. 예, 변상일 선수는 신진서 선수만 못 이기는 거지 그 외의 선수한테 지는 걸 못 봤어요, 요즘. 예, 변상일 선수도 올해 정말 예, 대박 예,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우승도 많이 했고 세계대회 우승도 했고. 예, 변상일 선수는 지금 확실하게 신진서 다음에 우리나라 넘버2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박정환 선수의 넘버2 자리를 예, 물려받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변상일 선수는 거의 대마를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예. 야, 변상일 선수가 워낙에 유리하다고 보고 이걸 위로 한 칸도 안 뛰고 야, 이걸 밑으로 날일잘 뒀어. 야, 진짜 안전하게. 예, 이거 위로 뛸 필요도 없다는 거죠. 더 안전하게 밑으로 뒀어요. 어차피 여기 세력이니까 위로 갈 이유도 없다는 거예요. 예, 진짜 안전하게. 그러니까 상대방이 몸이 달잖아요. 예, 오히려 이걸 이쪽으로 둬서 한 점을 버리자고 나왔는데 예, 버리자고 한 다음에 안 될 것 같으니까 지금 수를 내겠다는 얘기인데 예, 지금 수가 날 수가 없는 거죠. 예, 아, 이거 다 죽었네. 야, 이거는 변상일 선수가 요 상변에서 너무 잘 뒀네. 요즘 변상일은 정말 잘 둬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변상일 선수가 중국 선수들한테 세요. 또 특히. 그래서 약간 국제용 선수예요, 변상일이. 그러니까 세계대회에서 더 잘 두니까 바둑팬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건 뭐 예, 이으면은 예, 던져야 됩니다. 지금 상황은. 예. 여기 있고 예, 이거 찌르면 끊어가지고 이건 예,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다 죽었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다 죽었어요. 이게 살 수가 없어요. 단수침이 이거 따내면. 예, 죽어있는 모양입니다. 수상전은 될 리가 없고요. 여기 수상전은 여기 따내야 되는데 될 리가 없죠. 이거 두면. 될 리가 없습니다.
어? 아, 변상일 선수가 이거를 안 잇고 여기를 둬서 또 야, 이걸로 또 한 번을 더 잡는 거야. 이걸로 잡으려고 그러네. 와, 이거 좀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찝찝하지 않나? 그냥 여기 잡은 거 자체로도 이겼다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안 잡아도 이겼다는 얘기야. 와, 이거 다 잡으면 워낙 많이 보태줬기 때문에 안 잡아도 이겼다. 안전하게 뒀습니다. 예, 변상일 선수가 오늘 그럼 이기는 것 같습니다. 에이스 결정전에서 오늘 이기네요. 예. 예, 에이스전에서 이깁니다. 오늘은 양 팀의 1위끼리 만났는데 예, 변상일 완벽해요. 네. 예, 변상일 선수 오늘 예, 팀의 주장 대결에서 예, 승리했네요. 오늘 안성준에게 이기면서 굉장히 잘했고요. 네, 최철한 선수가 김정현 선수를 이겨서 최철한 선수가 개막전 승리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변상일 선수하고 최철한은 다른 팀이거든요. 영암팀도 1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정관장 1승, 최철한 선수가 영암인데 영암이 1승, 1대1이 됐고, 아, 홍성지 선수가 예, 또 예, 설현준 선수 요즘 아주 제일 잘 나가는 설현준을 또 이겼어요. 예, 홍성지 선수가 아주 기염을 토했는데 설현준 선수를 이기면서 예, 정관장 팀이 다시 2대1로 앞서게 됐고요. 마지막 대국이 박종훈 선수 경기였는데 박종훈 선수가 반집을 이겼네요. 박상진 선수한테. 반집을 이기면서 2대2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에이스 결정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에이스 결정전은 뭐 당연히 변상일하고 또 예, 안성준 선수가 예, 둘 수밖에 없겠네요. 그럼 변상일하고 안성준 선수가 다시 대국인데 와, 이게 지금 10시 45분에 시작을 하니까 10시 45분에 시작하면은 어제보다 늦게 끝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오늘은 1박 2일 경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지금 변상일하고 안성준 예, 1박 2일 경기 오늘 개막 두 번째 날인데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예. 바둑리그가 이렇게 되면은 올해도 1박 2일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어요. 처음부터 굉장히 치열합니다. 와, 변상일하고 안성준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까지 나왔는데 오늘 하루에 두 판 두는 거죠, 두 선수가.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양 팀의 예, 주장 선수들이니까 에이스 결정전 뭐 첫 경기는 잡아야 되겠다라는 건데, 자, 변상일 선수가 또 이길 것 같아요. 예, 지금 바둑은 굉장히 유리한데 에이스 결정전은 이제 5분에 20초 피셔 방식이라서 좀 빨리 끝나긴 빨리 끝나는데 그래도 1시간은 무조건 넘게 걸리거든요. 이게 10시 45분에 시작했는데 와, 지금 11시 50분입니다. 예, 지금 10분만 더 버티면은 예, 무박 2일 경기. 1박 2일이 아니고 무박 2일이죠. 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잠은 안 자는 거니까. 예, 지금 대국 시작한 지가 1시간 5분 됐는데 사실 바둑은 안성준 선수가 지금 많이 불리해요. 예. 이길 확률이 뭐 거의 없습니다. 지금 한 10집 정도 가까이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데 아쉬우니까. 예. 근데 안성준 선수가 나이가 있어가지고요. 91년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32살인데 변상일 선수보다는 6살이 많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집중력이라든지 아무래도 이런 게. 그리고 또 속기 바둑이니까 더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영암팀은 쉬아옹 선수가 용병인데 요번에 안 왔어요. 연말이라서 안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근데 아마 대만에서는 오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아마 다음 경기부터는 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쉬아옹 선수가 오면은 주장전을 쉬아옹 선수가 나갈 확률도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지금 쉬아옹 선수는 뭐 나이가 2001년생이니까 지금 아직 뭐 쌩쌩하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좀 있고, 예, 그리고 내일 경기는 양카이원이 드디어 용병 처음으로 등판을 하거든요. 예, 내일 의정부 팀의 용병인데 과연 양카이원이 어느 정도 또 모습을 보여줄지도. 예, 최근에 대기사전 우승 상금 1억 원짜리 우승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좋은 상황인데 그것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변상일이 안성준 이기고, 예, 최철한이 김정현을 이기고, 홍성지가 설현준을 이기고, 박종훈이 박상진을 이겨가지고 결국 에이스 결정전까지 온 건데 변상일 선수가 지금 거의 이겼거든요. 만약 이기면은 정관장 팀이 3대 2로 이기는 겁니다. 용병이 없는 팀이거든요. 그럼 3대 2로 이겨서 점수는 2점을 가져가고요. 영암팀이 이제 3대 2로 패했기 때문에 1점입니다. 이게 이제 3대 1로 지면은 0점이고요. 이긴 팀은 3점이거든요. 근데 이제 3대 2로 에이스 결정전이 가면 2대 2점, 1점으로 이제 되는 거죠. 내일은 양카이원이 이제 드디어 등판하는데 의정부 팀에 한상조 선수와 대결합니다. 그리고 신민준 선수가 이원영, 문민종하고 박건호, 이창석하고 김명훈인데 사실 그 첫 판하고 두 번째 판 말고 세 번째 판, 네 번째 판은 거의 뭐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는 그런 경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또 3대 에이스 결정전까지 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김명훈 선수가 마지막에 에이스 결정전 등판할지 아니면 양카이원이 등판할지 이것도 재밌어요. 여기는 뭐 신민준 선수가 무조건 등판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신민준 상대로 김명훈이냐 양카이원이냐. 내일도 아마 또 무박이 1경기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오늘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변상일이 안성준 이기고, 예, 최철한이 김정현을 이기고, 홍성지가 설현준을 이기고 박종훈이 박상진을 이겨가지고 결국 에이스 결정전까지 온 건데 변상일 선수가 지금 거의 이겼거든요. 만약 이기면은 예, 정관장 팀이 3대 2로 이기는 겁니다. 용병이 없는 팀이거든요. 그럼 3대 2로 이겨서 점수는 2점을 가져가고요. 영암 팀이 이제 3대 2로 패했기 때문에 1점입니다. 이게 이제 3대 1로 지면은 0점이고요. 이긴 팀은 3점이거든요. 근데 이제 3대 2로 에이스 결정전이 가면 2대 2점, 1점으로 이제 되는 거죠. 내일은 양카이원이 이제 드디어 등판하는데 의정부 팀에 예, 한상조 선수와 대결합니다. 그리고 신민준 선수가 이원영, 문민종하고 박건호, 이창석하고 김명훈인데 사실 그 첫 판하고 두 번째 판 말고 세 번째 판, 네 번째 판은 거의 뭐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는 그런 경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또 3대 에이스 결정전까지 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김명훈 선수가 마지막에 에이스 결정전 등판할지 아니면 양카이원이 등판할지 이것도 재밌어요. 여기는 뭐 신민준 선수가 무조건 등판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신민준 상대로 김명훈이냐 양카이원이냐. 내일도 아마 또 무박이 1경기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